일본 성문화를 엿볼 수 있는 우타가키 축제에 대해서 알아보시죠.
옛날 일본엔 우타가키라는 축제가 있었습니다.
낮에는 춤추고 노래하며 신나게 놀았는데
밤만 되면 분위기가 확 달라졌죠.
커플들이 여기저기 후다닥 하트가 펑펑 터졌습니다.
심지어 새벽까지는 몇 번은 해야 한다. 린 전설의 룰까지 있었다는데요. 와, 이건 좀 세죠? 웃음. 근데 사실 이게 그냥 놀자판이 아니었어요.
풍작과 풍요를 빌던 의식이었던 겁니다.
그래도 지금 우리가 보기엔 꽤 놀라운 풍경이죠? 하하, 재밌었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 부탁드려.